여기서 입으라고? 응. 아니, 나 이거 뭐야, 이거.
더 들어가요. 들어가요.
선물 주고 올게. 회사 잘 지키고 있어라. 희망과 사랑을 나눠주고 올게.
너무 웃겨.
온쏘밥. 이게 최대한, 모자 좀 작아. 진짜 미치겠다. 대표님, 아이들에게 사랑과 희망을 주고 오겠습니다.
그래.
예.
열심히 해라. 근데 이 잘못했네, 이거.
예. 아니, 이거 코에 조금.
이게 이래줘야지.
예.
하여튼 최선을 다하고 아이들을 많이 나눠주라.
예. 산타!
크로스!
예. 갔다 오겠습니다. 온쏘밥. 선물 드려야 되는데. 소밥의 매출의 일부를 항상 이렇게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음악학원 애들에게 기부를 하려고 소밥을 들고 왔어요. 애들 입맛에 맞게 카레 소밥하고 불고기 소밥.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있어요. 안녕. 안녕.
우와, 산타다.
산타 본 적 있어? 소밥 먹어본 적 있어? 소밥 먹어볼 사람? 소밥. 불고기 소밥. 너는 짐 싸고 어디 가니? 근데 왜 가슴을 꼭 끼고 있어? 어? 다 간다. 다 가. 다 간다고. 그러니까 나는 하면 안 돼, 이런 걸. 너 하나 먹어볼래? 이럴 줄 알아서, 이게 뭐.
좀 얘기 좀 합시다.
그래, <laughs> 얘기 좀 하자, 그래. 뭔 얘기할까? 인생에 대해서 얘기할까?
산타 아저씨 뭐예요? 산타 아저씨!
와, 먹고.
오늘 배운 거예요?
응, 배운 거야. 먹고 맛을 느껴봐봐.
약간 불고기 맛이 나면서 엄청 맛있습니다. 이 맛 평가에 하자면 고소하고 담백해요.
담백한 맛 알아?
아직 좀 작아요.
감사합니다.
아직 좀 적어요. 자,
저 카레를 엄청 좋아하는데 카레를 먹는 것 같아요. 이거 안에서 밥이 막 터지니까 엄청 카레라이스 먹는 것 같고 좋아요.
괜찮아.
불고기 맛 나는데요?
너무 맛있어요. 불고기만 하나도 먹으면 안 될까요?
불고기요? 아, 예.
카레 먹었어요.
아, 불고기 하나 더.
불고기만 한번 먹어볼게요. 기대돼요.
뜨거우니까 호흡 불어 먹어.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빠랑 무슨 막 야채 같은 거 들어간 것 같아요.
오, 진짜?
저 두 번째 먹고 있어요.
어머.
엄마가 해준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아, 그래?
하나 먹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어?
3개 먹었잖아. 2개 먹었잖아.
두 개, 두 개.
하나요.
2개 먹었어.
하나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한 개 먹었어요. 이거 먹을 두 개요.
왜 이렇게 흘렀어?
나눠.
어?
소세지 어디서 샀어요?
미트벨리 쏘밥. 응.
집이나 그거 집에 가서.
제 이거 우리 한우 선물 세트거든요. 불고기로 만든 거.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요거 제가 놔두고 갈 테니까.
네네네.
예, 요거 애들 나눠주시고 선생님.
애들 나눠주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드시고. 어?
패딩 사가지고 패딩 입고 가요.
북극에 비행기 타고 와야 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맛있어요.
온쏘밥. 아, 그래도 반응 좋으니까 기분 좋네. 처음에 안 몰랄 때는 되게 좀 마음 안 좋았는데. 온쏘밥. 이거 썼다고 아들이 모르대. 지금 모를 수가 있지. 안녕. 안녕하세요.
근데 저 나쁜 아이인데.
너 뭐 하고 있어? 어? 알바몬 아니야. 안녕. 어, 너 되게 이쁘다. 좀 이따가 맛있는 거 먹으러 와.
안 구워요?
어? 이거?
산타 뭐 좋아해요?
산타? 산타 쏘밥 좋아해.
네?
쏘밥. 쏘밥 먹자.
맛있어요.
또 뭐
맛있어요. 핫도그보다 맛있어요.
고기가 좋고 카레가 아주 풍미가 진하고 식감이 좋아요.
100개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맛있어요.
아주 이분하게 익었어요. 맛있어요.
아, 너무 맛있고요. 이제 15년 동안 음식을 만들다 보니까
아이들이 한 개만 먹어도 정말 배가 부르고 건강한 어떤 간식거리나 식사, 한 끼 식사가 되지 않을까 하는.
진짜 맛있긴 해. 야, 한 입, 양심, 양심이 없냐, 양심이 없는데, 니?
잠깐만. 아, 그래? 잠깐만. 오른손으로, 오른손. 왼손으로 쏘밥 잡고 오른손으로. 온쏘밥. 잘 지내. 사랑해. 예, 또 자주 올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삭시는 산타 퇴근하는 거 처음 보지? 야, 특히 일반 닭 아닌 것 같은데?
외국 닭인데요.
아, 진짜? 네가 키우는 거야? 아, 똥 쌌다. 잘 키워. 이만큼 키워, 이만큼. 이만큼. 바이바이. 안녕. 온쏘밥. 관공서, 그 어린이집, 노인정, 어디든지 저희 온소밥에 나눔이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온쏘밥.